캠핑 가지 마세요. 돈 주고 뭐 멀리 가실 일이 있어요? 우리 집 테라스가 이렇게 큰데요. 남부러울 거 없는 복층입니다. 거실, 안방 2개. 30평대 빌라 안방이 다 작다고요? 우리 집 안방은 아파트보다 더 커요. 39평형 아파트 거실보다 더 큽니다. 어딜 재더라도 4m 70이 넘어요. 아시죠? 넓은 주방에서 조리하면 온 가족이 화목해진다라는 거. 바로 여기처럼. 다용도실 시원시원하게 넓은데요. 세탁기, 건조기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기억하세요. 2번 방의 지름이 4m가 넘어요. 믿어지지가 않네요. 빌라 이사 오실 때 가장 고민되는 거 주차장 맞죠? 여기 현장은요, 필로티로 주차장 완비되어 있습니다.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 하마TV 꼼장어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출동한 이 현장은요, 일전에 저희가 영상으로 촬영했던 현장인데요. 아주 아주 핫한 인기가 있어서 재촬영을 나왔습니다. 파주 야동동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현재는 4개 동을 오픈을 했고요. 총 300여 세대로 조성될 예정이라서 완전한 대단지 빌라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 주변 인프라 말씀드릴게요. 검산초등학교가 차량으로 2분 거리, 문산중 문산고등학교도 차량으로 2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경의중앙선 금촌역, 금릉역까지 차량으로 5분, 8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금촌 IC가 차량으로 10분 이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로 이동하시기가 여기 현장 괜찮습니다. 금릉역으로 3호선 연장선이 확정이 되었어요. 3호선, 경의선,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여러 가지 생활 인프라, 도로 인프라가 확충된 이 현장인데요. 이 현장은요, 기준층이 31평, 33평, 4평, 5평, 36평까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요, 58평형에 달하는 대형 복층 세대예요. 복층 맛집이 많이 있는 곳이니까요. 저랑 같이 바로 집 보러 가실까요?
네.
따라오세요. 여기 아래층은 36평이에요. 실내 전실 자체가 완전 크죠?
여기 진짜 넓네요.
간만에 이렇게 넓은 넓은 전실을 만났는데요.
<laughs>
진짜 넉넉하고요. 여기 보시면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 들어가 있어요. 중앙에는 거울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키 큰 장이니까 살짝 열어볼게요.
오, 근데 신발 수납할 때 진짜 많겠네요, 여기.
칸칸이 간격이 낮은 게 아니라 높아요. 그래서 약간 부츠라던가 발목이 높은 신발들을 많이 넣을 수 있는 거고요. 저 여기 자주 신는 신발 한번 다 이렇게 제 신발 살짝 넣어놨는데요. 바닥에 지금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놔서 깔끔해요. 이 타일은 시간이 가도 질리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벽면은요, 템바보드로 일괄적으로 시공을 해놨어요. 그냥 보통 벽지로 마감을 많이 하는데 약간 멋을 주었습니다. 이번에는요, 중문을 통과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잠깐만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 냄새도 다 막을 수 있는 그런 대형의 삼연동 중문 통과해서 이제 들어오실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에 들어오실 건데요. 바닥은 밝은색 톤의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층에 방이 총 3개가 있습니다. 안방, 작은 방 2개가 들어가 있고요. 욕실도 다 있어요. 이제 보실 공간은요, 3번 방 바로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3번 방인데요. 작은 방인 줄 알았더니 치수를 살짝 재봤더니 작은 방이 아니네요. 여기 길이가요, 3.6m 나오고요.
여기가 어떻게 3.6m가 나와요?
아, 잠깐만요. 이제 들어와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여기 폭은요, 2.7m가 나오는데 그렇게 얘기할 법 해요.
네.
잠깐 들어와 보세요.
네.
여기 안쪽에 히든 공간이 있어요.
오. 야, 여기 그러면 딱 옷장 놓으면 딱 되겠다.
네, 여기 건축주분께서 따로 붙박이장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장롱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여기 공간 자체가 어쨌거나 최소 2.7m, 2.7m 이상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널찍하게 이 방을 쓰실 수 있고요. 바깥으로 환한 이런 햇빛이 싹 들어오니까 아이방 주시기도 괜찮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방은요, 아래층에서 제일 사이즈가 작은 방이었어요. 이제 바로 옆에 붙어있는 2번 방 보러 갈게요. 3번 방에서 2번 방을 들어올 때요, 여기 복층이다 보니까 계단 공간이 따로 있고요. 옆쪽에 수납할 수 있는 약간의 여분 공간이 있는데요. 2번 방 입구 앞에도요, 벽면에 템바보드로 다 시공해놨고요. 매립 조명까지 딱 달아놔서 약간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들어와 보세요. 여기는 아까 방보다 더 큰 방인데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민트톤, 파스텔톤 벽지로 시공을 해놨고요. 생각보다 방이 길쭉하고 커요. 제가 센치를 재봤더니요, 여기 길이가 3m 96 나옵니다.
그러면 4m네요, 그럼 거의.
우리 주피디님 오늘 많이 놀라시네요.
아, 그러면 여기도 그럼 옆방이랑 똑같은 건가?
예, 그런 구조인데요. 여기 폭은 2m 우선 75가 넘으니까 전체적으로 아까 방보다 더 커요. 히든 공간 보여드릴게요. 빨리 들어와 보세요.
네. 아, 여기도 옆방이랑 똑같네.
<laughs> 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건축주분께서 붙박이장으로 마무리를 해드릴 테니까 가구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와.
전체적으로 싱글 침대, 책상, 책장, 뭐 컴퓨터 책상 다 두실 수 있어요. 2번 방 잘 봤습니다. 이번에 궁금한 공간은요, 욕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번 방하고 2번 방 모두 이 메인 욕실을 쓸 건데요. 들어가 보시죠. 저 지금 이 심플한 욕실에 서 있는데요. 복층에서 아래층 메인 욕실이라고 하면 여러 가족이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 폭이 1.4m, 길이는 2.5m 가까이 됩니다. 저는 약간 사이즈가 좀 downsizing 된 키를 갖고 있어서 그렇지 키 큰 분들이 이 욕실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여기는 특별히 좁게 느껴지지는 않을 거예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리고 선반, 세면대랑 변기 위치 넉넉해요. 그리고 바닥에는요, 미끄럼 방지 타일 쓰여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면도 그레이톤, 바닥도 그레이톤에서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거울장이 정중앙에 딱 하고 버티고 있는데요. 완전 큰 사이즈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넉넉한 메인 욕실을 보셨는데요. 이제 저는요, 안방을 한번 보려고 해요. 아래층에 있는 방을 다 마스터하도록 하시죠. 안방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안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선 중요한 게 목소리가 많이 울려요.
그러니까요. 많이 울리네, 여기.
예, 방에서 내 목소리가 메아리 칠 정도니까 어느 정도 공간인지 약간 예상이 되시죠? 제가 사이즈를 실측을 해봤더니요, 여기 폭이 4m 20cm고요.
오.
오, 여기 길이는요 4m 80 가까이 나옵니다.
파주 클래스가 있네, 여긴.
아, 파주는 가성비 있으면서 넓은 집들이 꽤 있는데요. 특히 이 집은 가장 저렴한 복층이면서 아주 넓은 실내를 자랑해요. 12자, 13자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안방 사이즈 자랑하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하고 거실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희가 오늘 등을 많이 킨 건 아닌데 밝은 느낌이 강해요. 옷장, 침대, 화장대 모두 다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라고 단연코 말씀드리고요. 이번에는 안방 안에 있는 욕실 볼게요. 전체적인 모든 실내 공간이 큰데요. 여기는 안방 욕실이에요. 많이 작지는 않아요. 변기, 세면대, 샤워기까지 있고요. 있을 거는 심플하고 콤팩트하게 다 갖춰놨고요. 살짝 앉아봤을 때 많이 쫑기지 않죠?
아, 그렇죠. 앉으면 무릎만 안 닿으면 사실 큰 거죠.
예, 무릎은 전혀 닿을 수 없는 구조니까 공간은 잘 구성을 한 안방의 욕실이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그리고 바닥은 그레이 톤에서 심플해요. 이제 웬만한 방은 다 보셨고요. 지금부터 보실 공간은 거실하고 주방 아니겠습니까? 전 그중에서 전 주부답게 주방 먼저 보겠습니다. 왜? 전문가니까요.
아.
왜 웃어? 왜 웃어?
<laughs>
안타깝게. 구독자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냉장고는 어디에 두냐, 몇 개가 들어가냐 많이 문의하셔서 아예 냉장고 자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만약에 메인 냉장고를 하나 넣으시고 내가 여분의 냉장고가 더 있다 라고 하면 요 맞은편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쪽 벽면에 3도어 삼성 비스포크라던가 김치냉장고 여분 다 놓으실 수 있어요. 냉장고 공간 충분하고요. 주방 자체가 디귿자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 31평형 기준층 타입을 촬영을 했어요. 그 주방보다 살짝 더 넓어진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요즘 없으면 안 됩니다.
저 요즘은 무조건 아일랜드 테이블 있죠.
네, 아일랜드 테이블 있으면 정말 편해요. 요 정도 높이라고 하면요, 집에서 쓰시던 그냥 식탁 의자 그냥 쓰시면 되겠고요. 보통 한 3, 4인 정도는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여유 공간 있고요. 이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거의 디귿자형 주방 동선이 나오는데 인조 대리석 상판 테이블 다 세팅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그레이 톤으로 하부장을 설치를 해놨어요. 하부장 크기가 넉넉하고요. 위에 상부장은요, 다 all white 톤으로 해놨고요. 식기 건조대, big size sink bowl, 더군다나 좋은 건요, 바깥으로 메인 환기창이 아주 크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주방 환기창 진짜 크게 해놨네요.
네, 여기는 주방 환기창을 완전히 키워놨는데요. 앞라인으로 뻥 뚫려 있으면서도요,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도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요. 3구짜리 가스레인지 버너 들어가 있어요. 위에 후드는 당연히 매립이 있고요. 자, 어떠세요? 주피디님 보시기에?
파주는 처음 하는데 되게 예쁘고 넓게 돼 있네요.
네. 자주 와요.
아, 그러니까요.
내 떡볶이 사줄게, 자주 와.
주방만 큰가요? 다용도실도 크지?
근데 여기 무슨 방 사이즈만 한데요?
뭐 지금 사는데 그 방 크기만 해?
<laughs>
여기는 원래 세탁기랑 건조기를 빌트인 옵션으로 드립니다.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런데요. 그거 들어갈 거 예상하시고요. 요 정도에는 그냥 워시타워 들어간다 보시고요. 1등급 대성 셀틱 보일러 들어가 있어요. 잘 돌아갑니다. 바깥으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그거 제외하고도 이만큼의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세탁기나 팬트리 수납 다 짜서 넣으실 수 있겠고요. 삼연동 중문 큼지막한 거 들어가 있어요.
전실 중문하고 똑같은 거네요.
네, 아무래도 보일러에서 약간의 소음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닫아두시면 너무 조용하죠. 심플하고 널찍한 주방 잘 봤습니다. 이제부터 보실 공간은요, 아래층 36평에 달하는 거실 공간이에요.
오, 여기 진짜 예쁘네요. 여기 조명도 그렇고.
완전 좋죠. 여기는 뭐가 좋으냐면 기본적으로 심플함을 지향합니다.
네.
소파 월 쪽으로도요, 환기창이 큼직하게 뚫려 있어서요, 집 전체가 밝은 느낌이고요. 전면으로는 베란다 샷이 통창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트 월에는요, 템바보드로 예쁘게 시공을 해놨죠. 이 집은요, 조명 맛집이에요. 매립 조명 다 들어가 있죠. 메인 조명, LED 조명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물형 천장을 만들어서 간접 조명을 다 넣어놨어요. 조명을 설명하느라고 에어컨을 빼먹었네요. 메인 에어컨 또 들어갑니다. 소파 월은 꼭 저쪽이 아니라 이쪽에다가 하셔도 돼요. 이쪽에다가 한 6인용 정도 소파 일렬로 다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옵니다. 왜냐고요? 제가 사이즈를 재봤더니요, 여기 폭만 하더라도 4m 75 정도 돼요.
4m 75요?
네, 그리고 여기 거실에서요, 주방 끝까지 8m 30 정도 나옵니다.
네. 와, 8m. 야외 테라스 같은데요, 그러면?
야외 테라스 같죠?
네.
이 정도면 정말 대가족이 사셔도 서로 트러블이 안 날 정도의 공간이라고 단연코 말씀드려요. 이제부터 보실 공간은요, 복층 위의 공간을 보실 건데요. 기대하세요. 처음 오픈합니다. 복층에 이사 오시려는 분들은요, 자제분 그리고 세대 분리를 해서 사실 수 있는 대가족분들이 많이 오세요. 계단의 높이도 중요하겠고요. 올라가고 내려갈 때 편리한지 그것도 중요하겠죠. 이제 꼼장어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갈 때 탄탄하고 편리해요. 따라 올라와 보세요. 복층 계단 올라올 때 어떤 곳은 너무 가파라서 좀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전혀 그런 불편함을 못 느꼈고요. 아래층 공간도 쓰임새가 아주 많은 3룸이었죠. 여기도 공간이 총 3개로 나눠지는데 지금부터 실내 공간 보고 계세요. 여기 지금 주피디님이 비춰주고 있는 이 공간이요, 거실 공간이에요.
오, 이렇게 여기 거실이에요, 여기가?
네, 아래층 기준층에서 보셨던 그 거실이 그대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완전 넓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복층에서 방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쪽에다가 가벽이라던가 뭐 커튼이라던가 설치하셔서 이 공간을 따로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겠어요.
여기 길이가 되게 길게 돼 있네요, 여기는.
요 길이 제가 한번 재볼게요. 방금 주피디님이 여기 길이 또 길다고 했죠?
네.
여기 길이가 2m 65가 나오고요. 여기서 저기 복층 끝까지 있잖아요. 벽면까지 8m가 넘어요.
아, 그럼 이 아래층에서 거실에서 주방까지 길이랑 똑같은 거네요, 그러면.
네, 전체적으로 완전 시원시원한 공간이에요. 자, 방 하나 보셨죠? 거실 공간 하나 보셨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따로 오래된 짐 같은 거 있잖아요. 짐이 많으신 분들 수납 공간으로 쫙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세 번째 공간 보러 갑니다. 이게 진짜 방이죠. 나 지금 모서리에 있는데 아주 크네요.
어우, 딱 맞으시는데요, 거기? <laughs>
왜 딱 맞는다고 생각해? 위에 공간이 충분히 여유가 있는데?
네.
자, 여기 공간 아주 크게 느끼셨을 거예요. 영상을 어떻게 찍어도 이 공간은 큰 공간이에요. 왜냐면 여기 폭이 4m 20, 4m 77 나오거든요.
아, 시원시원하네요, 여기.
한마디로 아래층에서 보셨던 거실이 두 개가 꽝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실 1, 거실 2 있는 거고요. 요즘 복층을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개인 작업실, 그리고 아이들이 뛰놀 공간, 그리고 세대 분리해서 사실 분들이 꼭 복층을 찾으세요. 이 정도 넉넉하고 층고 높고 확장이 잘 된 복층 괜찮으시죠? 잠깐, 복층을 보실 때 하나 빠진 게 있죠. 바깥에 전망도 중요하잖아요. 테라스 한번 나가볼까요?
네.
오늘 실내에서 너무 오래 있었네요.
어우, 여기 방이 크다 보니까 다 하루 종일 있네요, 여긴.
파주에서 특히 야동동에 오시면요, 어디를 치수를 재더라도 4m 이상은 꼭 나오는데요. 여기 테라스는 더 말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살짝 재봤는데 여기도 4m 50, 여기 폭도 4m 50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완전 큰 광폭의 테라스라고 보시면 돼요. 주피디님, 나 발 시려운데 나 여기 내려와 있잖아요.
네.
여기 바닥에는요, 지금 우레탄 방수 코팅까지 다 했어요. 청소해놨으니까 빨리 내려와, 이 사람아.
네, 알겠습니다.
아이, 남자가 그러면 되나?
<laughs>
정면을 한번 봐주세요.
오, 뻥 뚫려 있으니까 뭔가 되게 개운하네요, 뭔가.
네, 여기 벌써 분양계약이 아주 빠르게 되고 있는데요. 빠르게 분양되는 이유가 있어요. 집도 싸고 넓고 다 좋은데요. 전망, view가 뚫려 있는 세대들이 꼭꼭 있습니다. 앞전망 뻥 뚫려 있으면서 숲세권 view를 유지하실 수 있는 세대들이 콕콕 있으니까요. 하마TV 꼼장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면요, 캠핑, 수영장, 그리고 데크 다 할 수 있어요.
어우, 못할 게 없겠다, 여긴 진짜.
여기 친구들도 놀러와도 됐겠다.
그니깐요.
요즘 코로나 시대라서 실내에서만 있으시기 좀 답답하셨죠? 막상 펜션을 가거나 호텔을 가거나 여행을 가더라도 그렇게 편하지 않죠? 근데 이런 복층 세대를 분양받으시면요, 우리 집 안에서 노시면 돼요. 아래층에서 여유 있게 있으시다가 복층 올라와서 바깥에 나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요. 캠핑 이 안에서 장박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재밌게 화초도 키우실 수 있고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파주 야동동에 위치해 있어요. 여기 현장 300세대로 건축 예정인데 현재로서는 4개 동이 지어졌고요. 2개 동이 준공을 마쳤어요. 한 동당 8세대가 있으니까 300세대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대단지를 형성하겠죠. 주변이 전체적으로 숲세권 라인이라서 남향 view, 앞에 뻥 뚫린 오픈형 view를 다 유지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인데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하마TV 꼼장어는요, 고향과 파주의 꿀매물들, 경제가 어려운데 당연히 꿀매물들을 모아드려야겠죠. 그 꿀매물들을 빠르게 영상으로 촬영해서 조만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볕 좋고 공기 맑고 집 넓고 파주의 복층에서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꼼! 꼼!